지난 슈퍼킹 50화에서는 무승부로 인해서 재경기를 치르게 된 강산호락팀과 아사히 형제의 경기가 이어지고요. 휴가의 돌발적인 어택 능력을 히든카드로 삼기 위해서 마음대로 날뛰고 싶은 휴가를 막아서는 히카루. 히카루의 지시가 있기 전까지는 휴가는 어택을 금지받았는데요. 강산과 호락을 상대로 작전의 마무리 한 수를 위해 약간 버거워하면서도 그럭저럭 잘 버텨나가고 있던 히카루. 히카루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끼어들고 싶지만 섣불리 끼어들었다면 모든 걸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잘 참아내는 휴가의 모습이고요. 그러나 아무래도 레전드 둘을 상대로 버티기는 버거웠던 모양인지 휴가가 살짝 거들어주는데요. 히카루가 내린 작전도 실천하며 어느 정도의 충동도 절제할 줄 알게 된 휴가의 모습. 많이 발전했죠? 그리고 드디어 히카루가 기다리던 필승의 타이밍에 하이페리온에게 달려들 걸 지시하는 히카루. 날아오른 하이페리온은 공중에서 헬리오스와 합체기를 시도하는데요. 공중에서 딱 붙은 둘은 루이와 드럼이 선보였던 레이징 템페스트의 대공 버전을 새로운 필살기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헬리오스를 제외한 모든 베이들은 동시에 버스트 나고 결국엔 아사히 형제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결국에 아사히 형제와 맞붙게 될 렌은 확실히 전과는 다른 눈빛으로 형제들을 주시하고 있는데요. 다음 51화에서는 예고편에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히카루가 트윈 브레이크 임팩트의 원리를 이해하겠느냐고 휴가에게 물어보는데 전혀 이해하지 못한 모양이에요. 오, 웬일로 휴가가 히카루를 업고 달리지? 이제 끝나가니까 휴가도 좀 성숙해지는 걸까요? 고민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 배틀은 전직 최종 보스와 현직 최종 보스의 배틀이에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렌도 마냥 형제들을 무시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 라이벌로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할 것 같은데요. 아사히 형제의 트윈 스트라이크를 시전해서 루시퍼에게 달려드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전하고 수준이 확실히 틀려진 형제들에게 렌도 당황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슈가 트윈 스트라이크에 밀려나는 루시퍼를 구해주러 스톤 플레이트의 가속을 받고 질주하는데요. 자, 다음화 제목은 혁명이다! 최종 결전. 52회까지니까 다음에 승부가 결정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